귀요미 플레이어. 숫자 이용한 귀여운 포즈 하나만 봅시다.
아, 더하기 귀요미라고.
네.
일 더하기 일은 귀요미, 이 더하기 이는 귀요미, 삼 더하기 삼은 귀요미, 사 더하기 사도 귀요미, 오 더하기 오도 귀요미, 뭐 이런 거.
어, 육 더하기 육은 어떻게 해요?
육 더하기 육은?
아! 아! 야, 너 스킨십 좋아하지?
야, 해주고 싶다, 스킨십 일로 와. 야, 너 스킨십 해주고 싶다.
야, 너무 귀엽다, 일훈아.
나 너무 귀엽다.
귀엽다. 어, 어, 아, 귀여워. 아,
일 더하기 일은 이, 이 더하기 일은 삼,
우리 같이 하자. 일훈아, 우리 같이 하자. 하나, 둘, 셋, 넷. 일 더하기 일은 이, 이 더하기 일은 이, 삼 더하기 삼은 영. 귀여워. 어? 삼 더하기 삼은 트윙클 빛이 나. 거기 있어도. 아, 도전입니다. 시작.
일 더하기 일은 귀요미.
다시, 다시, 다시. 일훈아, 일 더하기 일은?
그렇지, 이렇게 해줘야지.
아, 그렇게 알지. 야, 일훈아.
일 더하기 일은 일 더하기 일은 이렇게.
알지?
어? 원래대로 애교 있게.
귀엽게 해줘. 알았지? 아주 귀엽게. 준비. 시작.
일 더하기 일은 귀요미,
이 더하기 이는 귀요미, 삼 더하기 사는 귀요미, 사 더하기 사도 귀요미,
오 더하기 오는 귀요미,
육 더하기 육은 귀요미, 칠 더하기 칠은 아! 귀요미.
아, 이거 이거 저번에 나한테 내가 그랬나 보네.
네?
네. 민혁이 성재 일단 너무 잘생겼고, 일훈이도 너무 귀엽게 생겼고. 네.
근데 일훈이라고 왜 라이벌이라고 그래요?
일훈이가 저도 약간 좀 귀염상이거든요.
야, 지도 웃는다. 지도 웃어. 일훈이는 귀요미로 한번 대박 쳤잖아요.
저도 귀여운 거 있거든요. 저도 귀여운 거.
이거 한번 보여줘요. 그러니까.
저희만의 하는 게 있어요.
그래.
진짜? 오, 육, 칠, 팔.
헛, 헛, 헛. 거북이잖아.
사실 일훈이가 스케줄 갈 때 일훈이 언제 아프나 제가 대신 한번 스케줄 가주려고.
일훈이 성격 어떤 거 딱 하나 고쳐주고 싶어요?
아, 일훈이 성격이요?
네.
건방진 거?
건방진 거는 뭐 다들 아는데 뭐.
못 고치는 거 빼고.
못 고치는 거 빼고. 지가 얘기하잖아요. 못 고치는 걸 빼고. 고칠 수 있는 거 하나만 얘기해줘요.
고칠 수 있는 거 한번 말 얘기를 한번.
충분히.
충분히 고칠 수 있는 일훈이.
근데 형 아니에요?
제가 형이죠.
근데 왜 이렇게 주눅 들어있어요?
일훈이가 약간 깔봐요.
네.
깔봐요.
아니 왜 깔봐 리더를?
사람을 깔보고 저한테 이렇게 막 조언도 많이 막 해요.
어떤 조언을 많이 하나요?
형, 어, 좀 예능할 때 형, 야, 이런 데선 이렇게 했으면 좋았을 것 같아.
아, 그거는 성규 형한테도 그랬어 내가.
아, 성규한테도 그랬어. 아, 진짜 잘하지.
야, 정말 주간이 가관이다.
일훈이 오빠 있잖아요. 멤버들 다 한 번씩 안아주세요.
아, 아 이런 분이 스킨십이 좀 되게 거부하잖아요.
어? 되게 나한테 막 엉겨붙던데?
언제요?
지난번에도 막.
알랑가 몰라 할 때.
네.
아, 원래 스킨십 싫어했어요?
네.
뒤에서 back hug 하는 거 되게 싫어하잖아요. 이런 거.
그랬었나?
그래서 얘 이러고 막 귀에 하는 이거 되게 싫어해요.
아니야, 아니야. 안 그랬을걸? 앉아봐, 여기 앉아봐.
아, 왜 정색하세요?
앉아봐.
이렇게 해가지고 이런 거를 이런 거.
어떻게?
니만 볼게. 우리 팬 여러분들 부탁이니까. 팬 여러분들 부탁이니까. 우리 멤버들 뒤에서 back hug 한 번씩 하면서 멘트 하나씩 해주세요. 아, 아니, 더 타이트해야지.
어우, 네.
이렇게. 자, 그리고 각도가 이렇게.
자, 들어가. 어, 들어가.
아, 일훈이 이러는 건 처음 본다. 어우.
자.
리더 하느라 수고가 많아.
아, 그래.
아, 보지 마봐. 귀가 좋아. 사랑해.
그래, 사랑한다.
화이팅.
아, 아, 성재.
한 명씩.
한 명씩 다.
아,
팬 여러분들이 부탁한 거니까.
성재가 알아.
가만히, 가만히 있어봐, 가만히 있어봐. 형제야. 응? 가만히 있어봐.
아, 톤이 너무 진정성이 없잖아.
형제야. 음. 사랑해.
나도.
그리고 볼에 뽀뽀 한번 싹 해주세요.
그럼.
어.
왜 못해? 할 수 있지.
그래, 멤버들끼리. 열심히 하자 우리 성재야.
우리 <laughs> 열심히 한번 해볼까? 음. 열심히 하자.
야, 이게, 야, 이러니까 진짜 막 되게 팀워크 좋은 팀 같다.
그러니까 이제 좀 이렇게 좀 다정해
야, 이제 좀 살판 난다, 야. 너 아님 나 아님. 너 아님.
아, 일어나. 아이. 이거 패밀리 백이니까. 패밀리끼리.
와. 맛있다.
쉽다, 확실히.
쉽다.
자, 시간 재고 있어, 시간 재고 있어요.
시간 흐른다, 빨리 빨리.
시간 재고 있어, 시간 재고 있어.
아, 읽었어요, 읽었어요.
너무 쉽다, 이거.
시간 재고 있어, 시간 재고 있어.
빨리 빨리 빨리.
아, 눈치채서 이건 뭐 너무 쉬워요.
나해.
야, 지금 이십 초가 나, 이십 초 그냥 그냥 지나갔어. 빨리 해야 돼.
빨리 빨리
다섯 개나 해야 돼.
빨리 해야 돼, 빨리.
뭘 바로 알아.
사팔, 사팔.
아닙니다.
빨리 뭐야?
자, 저 돌아서시고, 돌아서시고요. 돌아, 돌아서세요.
비슷했어, 비슷했어.
아, 돌아서고, 돌아서고. 아, 다른 나라입니다. 다른 나라.
돌아서, 돌아서.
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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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나.
비슷했다는데?
아, 이게 뭐지?
바보인가? 바본가 보다.
자, 시간 없어요, 시간 없어요. 아, 정확하게 읽었어요. 정확하게 읽었습니다.
읽었어.
아, 정확하게 읽었어요. 정확하게 읽었습니다.
읽었어.
정확하게 읽었어요.
됐다, 됐어, 됐어.
자, 정확합니다. 지금, 지금까지 눈빛이 정확해요.
알겠어, 알겠어.
정답입니다. 거의 정답이에요. 자, 하나, 둘, 셋.
아, 사랑!
사랑! 사랑! 아, 아닙니다. 자, 돌아서시고요.
이게 어떻게 사랑이야?
주사랑, 주사랑!
시간 없습니다. 빨리 돌아서요.
주사랑이었는데 방금?
두 글자라고 그랬잖아.
어, 이거, 이거 어렵다.
석소 아니야?
하이? 그래요, 정확합니다. 맞아요, 맞아요. 정확해요. 정확합니다.
내가 잘못하는 건가?
정확해요, 정확해요.
야, 난 알겠는데.
이거 진짜 웃기다.
자, 정확합니다. 자, 정확합니다.
바로 바로 하나라도 맞춰.
그래요, 그래요. 자, 정답은 두 글자. 하나, 둘, 셋.
감정.
주름, 주름.
주름.
감정이라니까 왜 주름이 나와?
감정. 감정. 사람의 감정. 사랑, 슬픔 이런 것처럼.
아, 왜 주름?
자, 우리 창섭 군 뭐라고 생각했어요, 마지막 거?
네?
뭐라고 그랬어요? 뭐라고 생각했습니까?
울상.
어?
울상.
울상? 아닙니다.
황당, 황당, 황당.
삐짐, 삐짐,
삐짐.
삐짐? 아닙니다.
그래, 내 생각에
방황, 방황.
예?
분노.
아닙니다.
아니, 이게 뭐야?
질투.
자, 다시 한번 눈빛 보여주세요.
어떻게 이걸 이렇게 모르지?
아, 이거 그래, 정확해.
멋쩍음. 새침, 새침.
누구를 보면 되냐면, 은광이를 생각하세요, 은광이를.
못생?
추잡함.
못생?
추잡함.
추잡 아닙니다.
못생은 뭐야, 못생?
못생 아닙니다. 정답은?
얍삽.
얍삽.
얍삽. 너무 어렵다.
그리고
아깝습니다. 어기저기, 어기저기.
일훈이 형 봐. 안 해! 안 해!
자, 프니엘 탈락!
여기서 업그레이드 시켜줘.
고기! 자, 고기 다 왔어요, 다 왔어요.
아,
은광 탈락! 은광 못 썼어요.
야, 의외로 복병이네.
아, 이런 복병이에요.
일훈이 형 잘한다. 일훈이 웬일이야?
야, 이룬이 대박이야.
아, 일훈이 좋아.
이룬 여유 있어요.
아, 좋아, 일훈이 좋아.
창섭이 형 앞머리, 앞머리가 털렸는데.
아직, 아, 자, 우리 일훈 승리!
잘한다? 뭐야? 야. 안녕하십니까. 비투비 어깨 털기왕 정일훈입니다.
부상으로 축구로 시작! 거북이!
이구아나.
아, 나무늘보! 어, 나무늘보.
나무늘보. 나무늘보. 오리.
오리. 아.
공룡. 공룡.
공룡. 티라노사우루스.
거북이.
거북이.
모르겠어요. 모르겠어요. 다시, 다시, 다시.
장수하늘소.
물개. 사슴벌레? 야, 너 이렇게 어려운 것만 하냐. 자, 프니엘.
개, 개, 개.
원숭이. 기러기.
펠리컨.
기러기. 참새, 참새. 아, 참새. 아, 참새.
개구리.
애벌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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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애벌레. 굼벵이, 애벌레.
참새.
진짜 이거 싶다.
뭐야? 소. 닭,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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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닭. 아, 고양이, 고양이.
아, 안 돼.
아, 뭐야, 여기서. 그만!
아, 은광이. 아, 진짜 못한다, 은광이.
아, 아, 그거를, 아, 다른 멤버들 너무 잘해. 병아리죠?
비둘기요.
비둘기.
너무 잘 틀렸네.
비둘기야, 좀 틀렸어. 정말 뭐 한 거야? 까마귀 그렇게 안 울지. 아.
아. 그래! 이거지!
까마귀! 까마귀!
까마귀!
까마귀!
까마귀!
이게 까마귀지.
이제는 뭐였어요?
개코, 개코원숭이. 개코원숭이요.
거북이야, 거북이. 아, 아니지, 그거는.
아, 차라리 소리를 내지, 개코원숭이.
그러니까.
이름이 개코원숭이 소리 한번 내봐요. 개코원숭이!
개콘승이, 개콘승. 개콘승이지.
개콘승이지. 하나, 둘, 셋, 넷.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내려주세요, 내려주세요, 내려주세요.
아, 다음 빨리, 빨리, 빨리.
다음 멤버, 다음 멤버. 은광이, 아, 은광이, 은광이, 아, 은광이, 빨리 올려줘야죠. 자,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은광아, 눈 감아, 눈 감아. 자, 일훈이, 일훈이.
자, 내려주고, 내려주고요.
일훈이.
자, 은광이 버텨줘야 됩니다. 은광이 버텨줘야 돼요. 자, 은광이가 버텨줘야 됩니다. 자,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가자, 가자!
자, 은광이가 버텨줘야 돼요.
버텨야 돼, 은광이 버텨야 돼.
은광이 버텨야 됩니다. 다 왔어요. 다 왔습니다. 자, 다 왔습니다. 좋습니다. 다 왔습니다.
야, 어떻게 하는 거야 이거?
다 왔어요. 다 왔어요.
자, 빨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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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빨리. 하나, 둘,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다 왔습니다. 다 왔어요. 자, 은광이가
자, 은광아.
진짜. 자, 형.
다 왔어요.
괜찮아,
은광이만 버텨. 은광이가 은광이가 버텨야 돼요.
자, 잠깐만, 됐어, 됐어.
자, 이건 은광이 됐어요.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다 왔어요. 자, 자, 은광입니다. 은광이. 마지막 현식이에요. 현식이.
됐어.
현식이. 다 왔어요. 왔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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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왔어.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둘, 다섯, 됐어.
그만! 자, 잠시만요, 잠시만요.
장거야, 괜찮아? 괜찮아? 오! 괜찮아? 어.
물건,
괜찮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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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케이. 괜찮다, 괜찮다.